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예술하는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목차를 보면 다양한 작가와 예술가들의 습관들이 리스트로 나옵니다. 이 책을 보며 좋은 작품들을 낸 작가들의 습관이 궁금해져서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버지니아 울프 외에는 처음 들어본 작가들이었지만 부커상을 받은 사람도 있고 해당 작가의 나라에서 베스트셀러를 펴낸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많이 다양했습니다. 글쓰기 습관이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매일매일 글을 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영감이 떠오를 때만 화르르 불태우며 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네, 저는 꾸준함의 힘을 믿기 때문에 첫 번째 쪽으로 습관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게 또 저한테 제일 잘 맞고요. 글 쓰는 시간에 대해서는 좀 다양했습니다. 매일매일 꾸, 규칙적으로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정 시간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생업을 하면서 짬짬이 글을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많은 작가들에게서 몇 가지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독서. 독서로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 역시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있는 법이죠. 그리고 어떻게든 글을 씁니다. 이동간에도 쉴 때도 놀 때도요. 세 번째, 메모합니다. 영감을 그때그때 낚아채기 위해 번뜩 떠오르는 영감을 바로바로 메모합니다. 네 번째, 걷습니다. 걸으면서 산책하면서 아이디어를 낸 사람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합니다. 건강해야 더 잘 쉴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영감에 써내려갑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영감을 주체 없이 써줍니다. 일곱 번째, 자신이 글 쓰는 시간에 맞는 때가 있습니다. 아침이든 늦은 밤이든요. 어떤 사람은 자고 일어나서 바로, 어떤 사람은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새벽 시간에 쓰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다양했습니다. 어찌되었든 저는 그리파이고 독서하고 글쓰기를 매일매일 해야 실력도 늘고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쓰다가 쓰다가 보면 또 영감이 떠올라서 더 많이 좋은 글을 쓸 수도 있는 거니까요. 독서와 글쓰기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